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캠프의 호이입니다. 오늘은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또 필요한 분들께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여기는 대전에 위치한 아토즈캠핑 대전점 캠핑용품점입니다. 저는 여기서 텐트를 제가 큰 돈 들여서 산 첫 텐트 노스피크의 에어 쉘터가 여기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벌써 한 3년 넘게 시간이 흘렀네요. 저도 자주 들리고 애정을 하던 캠핑용품점인데 12월에 폐업을 하게 되면서 지금 여기 있는 캠핑용품들을 저렴하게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할인율은 20에서 50% 정도 차이가 있는데 인기 제품들도 최소한 20% 할인을 한다고 해요. 헬리녹스, 제이크라, 노스피크, 몬테라 다양한 제품들이 할인 중이니까 오셔서 먼저 줍줍 하시는 분들이 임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가볍게만 소개해드리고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캠핑용품점 위치, 주소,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방문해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필요한 캠핑용품이 있으면 좋은 가격에 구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매장을 한 바퀴 둘러볼게요. 랜턴 종류도 정말 많은데 크레모아 제품 같은 경우는 25%에서 30% 정도 할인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기본 형태로 된 제품들은 30% 하는 게 있고 25% 하는 게 있고, 루메나 랜턴도 30%, 그리고 백패킹 할 때 쓰는 헤드 랜턴도 저렴하게 판매 중이에요. 네, 저렴하게 판매 중입니다. 25% 정도 할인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백패킹 할 때 쓰는 헤드 랜턴도 25% 정도 할인을 하고 있고요. 이런 장식품 같은 경우 장식용 랜턴은 무드등은 30% 정도. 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모든 집기류도 기본 20에서 50% 정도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아직 가격표를 다 수정하지 못해서 지금은 원래 판매가가 적혀 있는데 이런 버너류들 할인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이바다 시리즈, 요거는 25%고 뒤쪽에 있는 러브앤라이프 밸런스는 50% 정도 할인, 트윈버너, 티에라 트윈버너 30% 할인을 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할인하고 있는 제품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릴선 종류들, 릴선 정리들 있는데 할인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리들도 기본 20-30% 다 할인을 한다고 해요. 굵직굵직한 것들 위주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 캠핑 소품들이나 집기류 같은 경우는 기본 할인이 있으니까 오셔서 득템하시면 좋고요.
뭐 이렇게 좀 굵직굵직한 것들은 아토즈캠핑 대전점 카페에 올려주신다고 하고, 아무래도 미리 소문 듣고 오신 분들은 지금 헬리녹스 관심이 많습니다. 이런 헬리녹스 제품들, 신제품들도 20% 할인을 한다고 해요. 헬리녹스가 할인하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헬리녹스 제품들 많이 있고요. 제이크라 텐트 같은 경우도 할인을 20% 기본한다고 해요. 조금 고가 제품들이 여기 많이 있어요. 스코겐, 이런 대형 강연 버너들, 미니멀웍스 티타늄 식기류 다 할인을 하고 있고요. 빅토리 모나, 그리고 여기 아타고 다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니모 텐트 같은 경우는 백패킹 텐트는 이 제품 말고도 몇 개 더 있는데 기본적으로 30% 이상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니모 에어, 백패킹 에어 매트류도 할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백패킹 하시는 분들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토즈 같은 경우는 오토 캠핑용품, 백패킹 용품 구분하지 않고 다 판매를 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집기류도 지금 가격은 수정되지 않았지만 다 할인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백팩류들, 백팩도 할인을 많이 해요. 지금 서미트 만테 같은 경우는 이미 할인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 할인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레모아 냉장고도 기본 20% 할인을 하고요. 네, 여기 겨울이라 등유난로 찾는 분도 많을 텐데 옴니 같은 경우는 30만원 초반대고 지금 기어 미션은 하나 남았는데 매장에서 한번 테스트 겸 시화를 했었대요. 그래서 기어 미션은 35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도요토미 팬히터 같은 경우는 36만원, 그리고 큰 사이즈 같은 경우는 50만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도요토미 반사식도 큰 버전이 있어요. 요거는 카페에 가격이 다 올라온다고 해요. 고가 쿨러들도 많이 있습니다. 코드리빙 제품도 있고, 캠퍼스칸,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을 게 텐트가 아닐까 싶어요. 지금 텐트는 가격이 다 적혀 있습니다. 노스피크 옐로우스톤 105만원, 올리브 샌드랑 소이밀크 있고요. 코베아 고스트 플러스 탄 59만 9천원. 노스피크 루나 타프 세트 소이밀크 레이븐 그레이 있는데 29만원.
아틀란틱 오션 48만원입니다. 그리고 알베르게 89만원, 옐로우스톤 EX 3.0 65만원이고요. 그리고 베스트셀러 모델이죠. 노스피크 퍼시픽 오션 4.0 119만원, 코베아 베이스 터널 48만 9천원, 아틀란틱 오션 48만원, 골드스톤 79만원. 그리고 위에 텐트가 더 있네요. 미니멀웍스 폼무, 이것도 미니멀하게 캠핑할 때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포레스트 쉐이드 맥스, 요건 약간 피크닉 텐트라, 근데 가격이 정말 좋아요. 네오워닝 15만원. 저 더 비싸게 줬는데 지금 할인하는 게 더 많습니다. 나르시스 EX 플러스 할인이 많아요. 택배로도 보내주신다고 하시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틀란틱 오션이랑 퍼시픽 오션 전시 텐트도 있어요. 전시 텐트 같은 경우는 예약금만 걸어 놓고 나중에 정리할 때 그때 아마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몬테라 신상 에어 텐트도 있는데 요것도 정리를 할 예정인가 봅니다. 요 전시 텐트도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이래요. 이렇게 가격이 다 지금 나와 있진 않지만 할인율이 워낙 좋으니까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큰 물건들은, 금액대가 큰 물건들은 택배 배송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사장님과 전화로 조율하셔서 택배 일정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패킹 집기류들, 식기류들이라고 해야겠죠. 그리고 여기 오캠용 집기 식기류들, 그리고 코펠들, 이럴 때 사시면 박람회 때마다 훨씬 저렴하게 사시는 거고, 그리고 헬리녹스 제품 같은 경우, 제이크라 제품 같은 경우는 평소에 할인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폐점 세일이기 때문에 다시 오지 않는 기회라는 거, 그리고 12월 21일까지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 얼른 연락하거나 방문하셔서 마음에 드시는 제품을 찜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게 재고가 더 이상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먼저 주우시는 분들이 임자예요.
제가 영상에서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지나가는 것들 다 기본 20%에서 30%는 할인을 하고요. 일부 제품 같은 경우는 50% 할인을 하니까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 많이 찾는 이런 미니 히터들 있죠. 미니 히터들도 다 할인을 해요. 툴콘도 할인을 많이 하니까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길 바래요. 파워 뱅크류도 있네요. 에코플로우 파워 뱅크, 그리고 요즘 많이 쓰는 에어 펌프, 그리고 blanket들, 이런 텀블러나 파라핀 오일 넣는 병, 그리고 랜턴들, 의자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의자들 다 할인을 하고요. 전시품은 조금 더 저렴하게 가실 수 있고, 여기 매트들은 다 이쪽에 있네요. 일반 오캠용 매트도 있고 백패킹용 매트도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득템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여기 뒤에 토르박스도 있는데요. 토르박스도 원래 세일을 잘 안 하잖아요. 다 20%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몬테라의 테이블도 테이블인데 이런 애드온 멀티버너 같은 경우 인기가 정말 많거든요. 할인을 할 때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뒤쪽에 있는 게 브리즐 에어컨도 있고, 이 <laughs> 노스피크 신상 텐트도 똑같이 다 할인을 합니다. 하이랜더도 할인하고 헬리녹스 몬테라 제품도 다 할인을 하니까 오셔서 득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화로대 제품도 많아요. 요즘 새로 나온 신상도 많습니다. 올해 인기 있었던 코베아 컨테이너 화로대도 할인을 많이 하고, 그리고 꾸버스 IGT는 진짜 나온 지 얼마 안 된 건데 다들 20% 이상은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매장을 한 바퀴 둘러봤어요. 지금도 평일임에도 방문해 주신 분들이 많은데 관심 있는 분들은 매장에 연락을 주시거나 아토즈캠핑 대전점에 판매 리스트를 올려주신다고 해요. 이런 작은 소품들은 일일이 다 리스트에 올릴 수 없으니까 직접 오셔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궁금하신 분은 아토즈캠핑 대전점에 연락을 주시길 바라고, 연락처나 찾아오는 위치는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